이번 챕터는 사업수행관리입니다. 사업수행관리 챕터에서는 첫 번째 거래처 계약관리, 두 번째 중요재산관리, 세 번째 사업 변경관리, 네 번째 수행점검관리, 그리고 문제사업관리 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래처 계약관리입니다. 지방보조금 사업자는 거래처와 물품, 용역, 공사, 부동산 취득, 임차 등의 계약에 대하여 관리하여야 합니다. 이런 거래처와 계약한 내용이 보탬이 시스템에 모두 전산화해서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메뉴 위치입니다. 사업수행관리의 거래처 계약관리 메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행사업명을 선택하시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계약 목록이 조회됩니다. 우리는 신규 버튼을 클릭해서 새로운 계약 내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버튼을 클릭합니다. 계약관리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수행단체 정보, 계약 담당자를 확인해 보시고 계약관리 번호와 계약명을 확인하시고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계약 유형, 계약 구분, 계약 지급 구분, 계약 기간 등을 입력합니다. 계약 금액 정보를 입력합니다. 공급가액과 부가세액을 구분하여 입력합니다. 계약 관련된 서류들이 있다면 파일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서류를 입력합니다. 스크롤바를 밑으로 내리시면 기타 거래처 정보 추가 버튼을 눌러서 거래처 정보를 입력할 수도 있고요. 입금 계좌 정보, 거래처에 입금해야 되는 계좌 정보가 있었다면 입금 계좌 정보와 은행명을 넣으시고 예금주 확인하신 후 저장 버튼 클릭해서 계약 내용을 저장합니다. 보탬이 시스템을 사용하시다가 데이터에 대해서 조회해 봐야 하는 문제가 있다면 보탬이 시스템의 사용자 지원 결함 문의 게시판으로 들어오셔서 등록 버튼을 눌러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내용을 확인해 보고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혹시나 단순한 사용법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면 문의전화 일육육공 일삼구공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